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있는 라이엇 아케이드에 와 있습니다. 이제 라이엇 아케이드 안에서 이제 발로란트에 관한 이제 컨텐츠 같은 거를 저희끼리 이제 한번 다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그러면은 티켓 발권해드릴 거예요. 여기 기계가 총 3대 있거든요.
지리는데? 나 브리즈야 나도.
나도 브리즈 안녕.
아니 개 싫어.
같이 할까?
어.
스탬프 미션의 경우 이쪽에 보이시는 곳에 5개의 스탬프를 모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 마스코트인 탱구가 완성이 되고요.
이렇게 인천공항에 무려 발로란트 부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본인이 플레이하는 게임이 이렇게 설치가 되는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 일단 조금 뭔가 조금 어깨뽕이 좀 차기도 하고 뭔가 조금 와, 이런 게 이제 되구나라는 생각 들기도 하고 이제 게임이 이 정도 발전했다는 것도 좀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한 개 뭔데? 아, 얼음 18개?
한 개는
Zest 선수 35kill 자신 있나요?
아니 35kill 하려면 근데 얘네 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솔큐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밥그릇 뺏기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게 stax 선수 35kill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발로 합니다.
Rb 선수 이렇게 출국 전에 발로란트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을 하셨나요?
이런 건 상상도 못했죠. 이런 일이 있을 줄 알았나.
이거 35kill 가능한 거 맞나요?
아니 상대팀에 얘네 있잖아. <laughs> 저격해. 칠저격로야.
아예.
57 달성하시면서
세 번만 눌러주십시오.
야, 아케이드 내 최고 기록 갱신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제 56kill을 했었는데 비켜봐.
네.
54kill을 기록하셨다는 분이 있더라고요. 54kill 하신 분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내가 보기에는 은중 고수가 맞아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여권 뭐냐? 여권 뭐죠?
아쉽게 33kill밖에 못 하셨는데 가장 큰 이유가 뭐였죠?
중간에 렉이 한번 걸렸어요. 근데 그거는 핸디캡이라고 치고 그냥 못 샀어요.
Zest 선수 몇 kill 하셨죠?
저 25kill이요.
25kill이요?
네.
25kill이요?
네.
25kill이요?
<laughs> 아니 내전이었어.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맞아요.
stax 선수 몇 kill 하셨죠?
저요 56kill이요.
56kill이요?
네.
56kill이요?
네.
Zest 선수가 25kill밖에 못 했는데.
예?
예? 아니 Zest 선수 쪽팔린다 쪽팔려.
네.
그냥 안 척하지 마라. 어디 가서.
죽여? 아니요. 죽여? 죽여?
아니, 감사합니다.
이거는 네, 저희 luggage tag 9플레이 이상 분들께 드리는 luggage tag이고요.
이거는 어디다가 하냐? 아, 뭔 팔이야 임마.
팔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캐리어 같은데 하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이 캐리어에 네 이름이랑 네 주소 적고 잊어버리면
맞아요. 이거는 베스트 플레이어 분들께만 드리는 여권 케이스예요.
와, 저는 이제 신기록을 달성했기 때문에 여기
<laughs> 언박싱 들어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언박싱 지금 해보시.
아니, 여기 이것만 좀 뜯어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까요?
자, 언박싱 한번 가득 들어갑니다.
가보시죠.
따라라라 따라라 따. 쿵짝짝 쿵짝짝 따라리라리라.
짝짝. <laughs> 어?
어? 왜 롤이죠? 해봐.
잠깐.
사쿠라야, 팽 흔들지 마.
쓱.
아, 똑같은, 아, 이게 다 다르구나.
아니 뭐야, 좀 다르네.
아, 네, 맞아요. 여기 있는 4개 중에 하나 드리거든요.
어.
랜덤으로 드립니다.
솔직히 나는 발로란트 뽑기 싫었어.
아, 발로란트가 안 되구나. 어? 솔직히 발로란트 낫지 않아?
나 롤이 좋아.
아, 이게 랜덤이었구나.
두 분 어떤 거 나오셨을까요?
플레이어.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이제 다리우스의 고향 녹서스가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의 데마시아, 가렌의 고향.
아, 근데 이거, 아깝네요. 아, 이게 랜덤이었구나.
아, 네, 맞아요. 어떤 거 받고 싶으셨어요?
저희는 뭐 발로란트죠, 뭐 그냥.
아, 발로란트요? 아, 아쉽지만 저희 랜덤이라서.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라이엇 아케이드 부스에서 이제 발로란트에 있는 부스에서 저희가 이제 미션을 통과하여 이제 비록 이제 발로란트는 아니지만 그 퀄리티 좋은 여권 케이스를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기쁜 것 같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이제 오실 일 있으면은 라이엇 아케이드에서 한번 즐기셔서 상품을 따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희 DRX 발로란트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